오늘은 Doodle Pets 게임을 해볼 건데 낙서된 pet을 모아서 고수가 되는 게임이야. 시작해보자. pet을 먼저 선택해야 하는데 나는 동그라미 pet 할래. 포켓몬 잡듯이 여기 있는 pet들을 잡으면 되나봐. Easy. 쉬운데? 여기 위에 원숭이 있다. 아이고. Pet 하나로는 못 잡네. 여기 개미부터 잡을까? 오케이. 장착. Pet 모아서 다음 map을 열 수 있나봐. 세모 잡아야겠다. 잡았다. 바나나 잡자.
바나나는 약한데 레몬은 왜 이렇게 센 거야? 오케이, 바나나 잡았고 문 열었다.
아, 똥파리다. 어, 여기 고양이 숨어있다. 좀 센데? 고양이 잡아서 똥파리 잡으면 되겠다. 오케이. 와, 눈마을이다. 이거 뭐야? 체인이야? Pet마다 스킬이 있었네. 쪼꼬미 마법사 잡았는데 피를 팔이나 채워준대. 이거 세 마리 정도 들고 다니면 완전 세지는 거 아니야? 와, 여기 사기 pet 있다. 방패, 방어막 걸어서 엄청 세지잖아. 이거 무조건 얻어야겠어. 한 방에 얻나요? 얻었다! 이걸로 바꿔 끼고 마법사 한 마리만 더 구하자.
나와라 나와라, wizard를 주세요. Wizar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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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izard. 아이, 못생긴 네모나잖아. 다시. 어, 얘 왜 이렇게 피를 많이 채워? 잡을 수 있나?
Wizard 세 마리 됐다. 이제 보스 잡으러 가보자. 이 정도면 보스 한 방에 잡겠지? 완전 쉽네. 그렇지. 피 채워주고 방어 걸어주고. 피가 사십이 됐어. 절대 못 죽이죠? 절대 못 죽이죠? 이겼다. 한 방 컷. 새로운 지역 열었다. 저 사람 뭐야, 왜 이렇게 빨라? 따라가자. 거기 서라. 와, 진짜 빠르다. 여기는 너무 세서 지금 못할 것 같고 똥파리 잡으러 이제 가야겠다. 보스펫 갖고 왔는데 똥파리 왜 이렇게 세? 쟤도 피 채우나봐. 나에게는 방어막이 있지. 피를 흡수하나?
A few moments later.
피가 사백이 넘었어. 야, 이거 안되겠다. 포기. 마법사 세 마리가 짱인 듯. 이걸로 죽여야겠다. 완전 쉽게 잡았네. 어, 문어다. 나는 문어. 꿈을 꾸! 샤크샤크! 이거 세 마리 정도 잡아야겠어. 데미지 겁나 쌤. 치즈가 필요하네. 이쪽으로 가보자.
게딱지에 치즈 올린 치즈그라탕 맛있겠다. 볼케이노 pet이 진짜 세더라. 세 마리 한꺼번에 fireball로 죽이는데 이거 끼고 하면 웬만한 거 다 잡을 수 있음. 무조건 일 번에 넣어야 이긴다. 얘들아, 이거 그거다, 탈것.
이거 타면 엄청 빨리 달릴 수 있음.
와, 빠르다. 너무 재밌어서 마지막 맵까지 다 열어버렸네. 이 게임 최강 pet을 알아냈는데 물음표 눈썹 pet 일 번에 넣고 이, 삼 번에 이팔 pet 두 개 넣고 사 번에 해골 pet 넣으면 마지막 pet까지 쉽게 할 수 있으니까 참고해. 뭐야? 메가펫도 있었어? 와, 나 메가펫 구하러 가야겠다. 메가펫! 메가펫 어디 있는 거야?